예, 기초 실력만 갖고도 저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시니까 우리 그 가사 말씀 맞다나 우리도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찬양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에 처음 이렇게 이 판교 쪽에 얼마 전에 와보게 됐는데, 야, 이곳은 별난 천지 같다. 서울에서 전혀 느끼지 못했던 그런 이 주변의 이 모든 환경이라든지 이런 곳이 참 귀하고 아름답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판교에 쫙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이 교회에 와서 딱 앞부분을 봤더니 우리 소망교회는 다 오래된 교회, 낡은 교회네 하는 생각이 그냥 퍼뜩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쁘게 모든 것이 아름답게 지어진 것을 보면서 참 감사하다. 저는 예전에 어머니 심정이 도대체 뭘까 하는 생각을 오랫동안 <laughs> 가져본 적이 있습니다. 남자가 되니까 무슨 아이를 이렇게 뱃속에 10개월 동안 이렇게 간직하고 있다는 것, 이게 상상만 되지. 근데 어머니들 보니까 갑자기 임신하고 그리고 내 몸속에 새 생명이 있다는 것이 그렇게 자랑스럽고, 그리고 배에서 자라나는 그 모습, 가끔 가다가는 발로 툭툭 치는 그 모습을 신비하게 보신 그 어머니들의 그 모습이, 그 마음이 어떨까. 근데 오늘 이 자리에 딱 서면서 그런 생각이 또 <laughs> 제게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교회가 새 생명을 갖고 이렇게 자라나는 모습이 마음속에 너무 감사하고, 마치 새 생명을 얻은 그런 아이가 막 자라나는 그 모습처럼 제가 우리 김창준 목사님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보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축복받은 교회가 아닌가. 고등학교 때 찾아와서 우리 또 대학교 때 찾아와서 이 장로회 신학대학을 들어올 수 있는가 하고, 잘생겼잖아요. 키도 크고요. 어? 동의하시죠? 예. 그래서 자네 같은 친구가 우리 장신대에 들어와서 목회자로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랬던 기억이 참 벌써 오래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한 교회를 세워서 아름다운 이 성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제 마음이 너무 뿌듯하고, 그리고 그동안 애써주신, 또 기도하시고 시간도 내시고 물질도 내시고 정성도 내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신 우리 여러 성도님들에게 또 그런 감사와 또 기쁨을 함께 전해 드립니다. 오늘 지금 읽어드린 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아름답게 짓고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성전을 참으로 멋지게 지었습니다. 굉장한 이 정성과 돈과 시간과 모든 것을 들여서 아주 찬란하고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자기가 이렇게 모든 것을 쏟아붓고 아름답게 지었지만 이게 도대체 하나님에게 뭐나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될까? 또 이것이 뭐 그렇게 장엄한 것일까? 그런 생각을 마음에 가졌습니다. 이게 솔로몬의 기도는 아주 그래서 겸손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정말 멋진 기도입니다. 아, 이렇게 솔로몬이 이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 정말 솔로몬의 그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이 큰 성전을 짓고 나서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성전에 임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는 저 하늘이신데 어떻게 내가 지은 이 작은 성전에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먼저 고백을 합니다. 여기 27절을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저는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이는 사람의 고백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는 사람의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두 가지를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나하고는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존재가 아니라 하늘의 존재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도 하나님을 다 포섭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는 다르습니다. 하나님은 나하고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찬송이란 전부 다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은 나와 다르다는 것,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나는 순간 속에 꺼져갈 존재라는 것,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나는 흙이요 나는 먼지요 나는 사라져갈 존재라고 하는 것, 이것을 깨닫는 데서부터 우리의 신앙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서면 내가 얼마나 누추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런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찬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귀를 열어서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하나님을 엄청 엄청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신 존재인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신앙이란 또 뭘까요? 하나님이 가장 별 볼 일 없는 나 같은 사람의 자리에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아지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신비합니다. 여러분, 성육신의 신비가 뭘까요? 하늘의 하늘이라도 포섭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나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 하늘의 하나님께서 인간이 지은 성전에 임재하시겠다고 하는 것. 내가 낮아지겠다는 것. 내가 비천해지겠다는 것. 내가 너희들이 갖고 있는 삶의 그 연약한 자리에 그대로 나를 노출시키겠다는 것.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는 동시에 하나님이 얼마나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져서 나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되고 내가 지은 그 이 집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될 때에 신앙이 아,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움을 찬탄하면서 동시에 내 속에 임하신 하나님의 거룩함에 또한 찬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계속 놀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아하, 하나님 그렇군요. 와우 하면서 하나님 정말 내가 감당할 수가 없군요. 하나님이 이렇게 작아지셔서 나와 함께 대화도 하시고 내 기도도 들어주시고 나와 함께 거닐기도 하시고 나와 함께 우리의 주신 이 모든 삶의 가장 낮고 천한 자리까지 내려오시고 계시는군요.
그래서 저는 신앙을 생각할 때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작은 자리까지 내려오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하나님이 나하고는 상관이 없고 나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높은 자리에 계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동시에 깨닫는 것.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바로 그 높으신 하나님께서 바로 나 같은 낮은 나에 함께 동참하셔서 하나님과 내가 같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때로는 높은 봉우리에 올라갔다가 때로는 낮은 곳에 내려갔다가 때로는 평지를 걸었다가 그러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축복이요, 믿음의 사람의 기쁨이요, 믿음의 사람의 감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이 바로 그 순간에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접목이 되는 순간에, 하나님과 접선이 되는 순간에 인간이 흙으로 왔지만, 인간이 흙에서 생기고 흙으로 돌아가지만, 인간이 먼지 같은 존재지만, 인간이 시간이 제한된 존재지만, 인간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가를 신앙은 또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새 인문학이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문학의 도래가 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오해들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뭘까요? 인문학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이 위대하다는 겁니다. 인간의 가능성이 무한하다는 것. 이게 인문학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인문학이 모르는 게 있어요. 인간의 한계성, 인간의 제한성도 무한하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인간 툭 치면 아프다는 거예요. 인간 별 볼 일 없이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인간이 그렇게 잘났다고 선언하지만 인간이 아무것도 아닌 그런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질 존재라는 거예요. 인문학은 그걸 몰라요. 뭐만 강조하려고 하면 인간이 가능성이 있다, 신비적인 것과 신기한 것과 접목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인문학이 인간을 교만하게 만들고 인간을 건방지게 만들고 인간이 갖고 있는 본래적 자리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인간이 별 볼 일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존재로 높아지고, 그러면서도 인간은 땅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은 얼마나 겸손하면서 내게 주어진 삶을 바르게 깨달아야 되는가.
그래서 기독교는 인문학 중에 인문학이고요. 인간이 갖고 있는 한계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철학의 한계적 존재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의 깊이가 그 안에 들어가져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솔로몬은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자리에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이 자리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 성전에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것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먼지지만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곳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 주십니다. 이건 그 다음에 열왕기상 9장에 나오게 되는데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9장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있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자녀의 축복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또 솔로몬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함께 기뻐하고 기뻐했다고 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바로 이 판교 소망교회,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 우리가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래서 그런 복된 자리, 말씀의 자리, 사랑의 자리, 은혜의 자리, 기쁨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성령 충만한 자리, 이것이 바로 우리 새롭게 입당을 하면서 우리 이 교회가 바로 솔로몬이 드렸던 그 기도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했던 그 약속된 말씀처럼 우리 안에 이런 축복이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목사님 우리 김창준 목사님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귀한 교우들을 함께 세우셨습니다. 저 믿음의 사람들을 보라. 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라. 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을 보라. 저 성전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였다. 그래서 소문이 바로 이 판교에 이렇게 퍼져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오기를 사모하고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넘쳐나는 우리 판교 소망교회, 그리고 우리 이 예배당이 되기를, 그리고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입당을 합니다. 솔로몬이 기도했던 그 기도를 우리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자리에 임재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사오니 이 자리에 임재해 주시고, 그래서 이곳은 기도하는 자리, 찬양 부르는 자리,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받는 자리, 주님 안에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자리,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자리, 이 세상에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하나님 복음의 전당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김창준 목사님과 또 여러 교역자들, 우리 함께 돕는 많은 주님의 아들들, 딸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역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풍성하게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